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데이식스 이븐 오브 데이의 두 번째 미니 앨범 Right Through Me 발매 기념 온라인 프레스 쇼케이스 진행을 맡은 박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인공을 모셔보겠습니다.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데이식스 이븐 오브 데이 어서 오세요.
데이식스 이븐 오브 데이의 새로운 리더 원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열심히 만든 새 앨범을 들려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좋고요. 어, 본격적으로 여름이 시작되었는데 여름하면 신나는 곡들은 물론이고 또 여름 밤이나 여름에만 느낄 수 있는 감성이 있거든요. 네, 그게 저희 데이식스 이븐 오브 데이의 새 앨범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디서든 들어도 편하게 들으실 수 있는 좋은 앨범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셋 모두 열심히 준비해서 그런지 정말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앨범이고요. 비주얼적으로나 음악적으로나 많은 변화를 또 준 만큼 이번 활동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도운입니다. 먼저 오늘 쇼케이스 함께 해주신 기자님들 감사드리고요. 네, 늘 새로운 앨범으로 인사드리는 이 시간이 제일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합니다. 네, 열심히 준비한 좋은 앨범을 가지고 왔으니까요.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 앨범 타이틀부터 강렬합니다. Right Through Me 어떤 의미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Right Through Me는 이제 메인 테마인 관통을 주제로 다양한 감정을 표현한 앨범, 네, 또 일상 속 감정을 좀 섬세하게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이번 앨범만의 특별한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저와 영케이 형이 전곡 작사 작곡을 맡아서 작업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저희의 음악적 색깔과 감성이 더 많이 들어간 만큼 한층 더 깊어진 어, 음악성을 담기 위해 노력했고요. 어, 또 데이식스 이븐 오브 데이 미니 일 집 앨범 타이틀곡 파도가 끝나는 곳까지가 어, 뭉클한 감정선을 전했다면 이번 신곡 뚫고 지나가요를 통해서는 좀 더 강렬한 음, 그런 사운드 임팩트를 어, 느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앨범에서 가장 큰 변화가 있다면 어떤 점일까요?
어, 먼저 저희가 뮤직비디오에서 엄청난 도전을 했습니다. 어, 연기에 도전을 했는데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어, 불안한 감정들을 표현해야 되는 그런 장면들이 있어서 좀 어, 힘들었던 것 같고요. 어, 하지만 또 많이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뮤직비디오 열심히 찍었으니까 연기하는 저희 세 명 <laughs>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이번엔 더 완성도 있는 음악적 변화를 위해 백그라운드 보컬 녹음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보컬 녹음이라 다른 때보다 더 많은 녹음을 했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 덕분에 더 좋은 앨범이 나온 것 같아서 저 개인적으로나 앨범으로나 많은 변화를 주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이번 앨범을 한마디로 표현해 본다면?
역대급으로 뚫고 지나가요?
허허.
네. 완전체로 새 앨범을 낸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유닛으로 돌아왔습니다. 컴백 소감과 이렇게 빠르게 유닛 신보를 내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영케이입니다. 데이식스 완전체 앨범을 발매한 지 약 두 달 반 만에 유니 앨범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곡 작업은 사실 때에 상관없이 계속해서 꾸준히 해오고 있었어서 하루빨리 새로운 음악을 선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빠르게 유니 앨범 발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마이데이 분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어, 빠르게 준비해서 나오게 된 것 같고요. 어, 저 스스로도 그렇고 우리 멤버들도 그렇고 어, 만족하는 앨범이라서 발매를 앞둔 지금 굉장히 설레고 어, 또 들으시는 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 기대가 됩니다.
영케이 씨와 원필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마이데이 분들과 새로운 음악으로 소통을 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빠르게 새 앨범을 내게 된 것 같습니다. 이번 앨범은 저희 데이식스 이븐 오브 데이의 새로운 모습과 음악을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데뷔 초부터 삶의 모든 순간을 노래하는 밴드가 되겠다라는 포부로 다채로운 이야기를 전해오며 호평을 받았는데요. 이번 앨범에는 어떤 순간을 녹였고 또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는지 궁금합니다. 또 그런 메시지를 떠올리게 된 계기는 무엇인지도 말씀해 주세요.
지금까지 늘 그래왔듯이 어, 이번에도 삶의 모든 순간을 노래하고 싶었고 어, 특히 이번 앨범에서는 좀 희망적인 메시지랑 사랑에 대해서 어, 담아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어, 데이식스도 그렇고 어, 저희 세 사람의 유닛도 그렇습니다만 <laughs> 밝은 감정을 노래하는 곡, 어, 조금 씁쓸하지만 자조하는 곡, 뭐 이런 다양한 삶의 순간을 그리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 중에서도 슬픔을 노래하더라도 그 안에 공감과 위로가 전해질 수 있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 어, 또 이번 앨범이 듣는 분들에게 마냥 위로가 되기보다는 어, 마치 친구가 옆에서 같이 가자면서 뭐 일부러 티내지 않아도 약간 자연스럽게 힘을 실어주는 듯한 느낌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뚫고 지나가요는 제목만 들어도 답답함이 해소되는 느낌입니다. 뚫고 지나가요라는 제목에 담긴 의미와 이 곡을 타이틀로 선정한 이유가 궁금합니다. 작사, 작곡 과정은 어땠는지, 그리고 완성된 노래를 들었을 때 멤버들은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함께 말씀해 주세요.
뚫고 지나가요의 가사 속의 한 구절인 뚫고 지나가요 라는 표현 자체가 약간 이 곡을 직관적으로 좀 드러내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곡의 전체적인 느낌을 가장 또 잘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제목으로 선정을 했고요. 그리고 우리를 사실 뚫고 지나가는 것들이 뭐 사실 엄청나게 대단한 것들이 아닐 수도 있고 또 사소한 것일지라도 그게 우리를 뚫고 지나가고 또 무너지게 만들 수도 있다는 의미를 좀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이 곡은 작업 초반부터 느낌이 좀 좋아가지고 뭐 저희가 모든 곡들이 작업할 때 이것은 수록곡이다, 이건 타이틀곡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쓰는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 다 타이틀을 생각하고 그거는 이제 모니터단에 의해서 컨펌이 나는 건데, 이 곡은 유달리 또 그 사이에서도 타이틀곡 느낌이 좀 강했던 것 같습니다. 완성됐을 때도 처음 느낌과 좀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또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뚫고 지나가요를 처음 들었을 때 빈티지 하면서도 특이한 멜로디 라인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뮤직비디오에 제가 비를 맞는 장면이 있기도 한데요. 그걸 떠나가지고 이제 비와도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활동에 대한 각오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서 얻고 싶은 성과나 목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어, 이번 활동, 이번 앨범을 통해서 드리고 싶은 건 최대한 많은 분들께 이제 사랑 혹은 뭐 행복을 드리고 싶고, 또 음악으로 드릴 수 있는 부분 외에도 저희의 뭐 좋은 모습으로 최대한 한 번이라도 <laughs> 더 많이 웃게 해드리고 싶고요. 사실 저희가 팬분들의 응원 덕분에 이렇게 음악을 계속하고 있는 만큼 일상에 조금이나마 어, 도움이 더 됐으면 좋겠고, 저희 음악이 늘 함께하고 하루하루 좀 저희가 보듬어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뭐 언제나 그렇듯이 저희 앨범을 들으시고 단 한 분이라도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이번 활동의 목표입니다.
어, 이제 멤버들이 열심히 준비한 앨범인 만큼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음악을 통해 마이데이 여러분들과 기쁨을 계속 공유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자님들께 끝인사 부탁드립니다.
하루빨리 상황이 좋아져서 기자님들을 직접 뵙고 저희 음악과 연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고 좋은 음악 들려드릴 수 있는 데이식스 이븐 오브 데이 될 테니까요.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